계속 상승하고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요. 지금 팔고 나중에 내가 똑같은 걸 사고 싶어도 같은 돈으로 사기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.
네네.
그게 왜 그러냐면 이 개발이 창동역 개발이요.
아,
우리 아파트가 오래돼가지고 오래된 아파트에 보다 이 창동역의 개발이 훨씬 더 커요.
네.
금액을 상승시켜 줄 수 있는 게.
아, 네네네.
그렇기 때문에 이거 매도하지 마시고 저 만약에 시청자 입장이라고 한다면 저는 이거를 전세를 주시고요.
네.
그죠?
네네네.
이 전세금을 갖고.
자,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? 말씀해 주세요.
아, 저는 이게 도봉구 창동에 창동역에 쌍용 아파트라고 있는데요.
네. 네.
네. 이거를 매매를 하고 다른 이 가격하고 거의 비슷한 쪽으로 좀 더 넓은 평수를 가고 싶은 거하고, 그다음에 그냥 향후 이거 그냥 그대로 놔둬야 되는 게 더 나은지, 어떻게 해야 하는 게 더 좋을지 알고 싶어서요.
네. 네. 아, 그 부분이 궁금하세요. 네. 창동 쌍용 아파트 지금 거주 중이신 거죠?
네네.
네, 그런데 좀 비슷한 금액대로 이건 몇 평인데요? 좀 넓은 평형으로 가고 싶으신 거잖아요.
네, 이거는 24평이요.
아, 그러면 뭐 30평대로 가고 싶으신 마음이 있으신 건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전략 한번 세워보겠습니다.
네, 네네.
이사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우리 이거 시청자분 이 아파트 사신 지는 오래됐죠?
입주한 거예요.
입주하신 거라고요?
네, 처음,
90년대?
네네네.
그죠?
97년인가?
아, 그러니까 오랫동안 사셨기 때문에 사실 이사 가시고 <laughs> 마음이 더 크시겠어요, 그죠?
네네.
근데 저는요, 지금 이거 아마 매도하시게 되면 요것도 한 지금 한 7억에서 한 8억 정도 되죠?
네네. 그렇다고 들었는데, 네, 제가 정확히 알아보진 않았어요.
네네네. 그래요. 그러면 이제 부동산에 한번 여쭤보시고요, 그죠?
네,
그 다음에 만약에 제가 시청자분 입장이라고 한다고 하면 저는 이거를 매도는 안 할 것 같거든요.
네. 아, 네.
왜냐면 우리가 지금 이 창동역이라는 것 자체가요, 이게 지금 아직 가시적으로 눈에 확 보이지가 않아서 그런 거지.
네네.
이거 앞으로 창동역 주변에 역세권 개발 들어가고 뭐 우리가 맨날 얘기하고 있는 뭐 K-팝 아레나 뭐 들어가고 여기 창란 기지 개발 들어가고 이거 사실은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.
네네, 맞아요. 네네.
이제 삽 뜨는 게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진행하게 되면 이 주변이 좋아진다고 얘기는 많이 들으셨을 거 아니에요.
네네.
그죠?
네네, 네네, 네네.
거기에 우리 아파트 같은 경우도 인기가 상당히 좋은 입지에 있는 거기 때문에 매도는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이게 지금 혹시 이 같은 금액대라도요, 그죠?
네. 아, 네.
혹시 새 아파트를 원하시는 거예요?
네네.
아니면 헌 아파트라도 그냥 평수만 넓으면 되는 거예요?
아, 지금 이게 너무 오래돼서 조금 더 좀 쾌적한 거 조금 넓었으면 좋겠어 갖고.
네네. 자, 그러면 시청자분 보세요.
네.
이거 매도하시면 다시는 못 살 것 같아요. 앞으로.
아,
왜냐면 금액이 계속 상승하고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요. 지금 팔고 나중에 내가 똑같은 걸 사고 싶어도 같은 돈으로 사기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.
네네.
그게 왜 그러냐면 이 개발이 창동역 개발이요.
아,
우리 아파트가 오래돼가지고 오래된 아파트에 보다 이 창동역의 개발이 훨씬 더 커요.
네.
금액을 상승시켜 줄 수 있는 게.
아, 네네네.
그렇기 때문에 이거 매도하지 마시고 저 만약에 시청자 입장이라고 한다면 저는 이거를 전세를 주시고요.
네.
그죠?
네네네.
이 전세금을 갖고 서울 외곽에 보게 되면 우리 택지개발지구나 신도시들 있죠.
네.
그죠?
네네.
이거 아마 전세가가 한 4억에서 5억 정도 할 것 같아요. 지금요. 이 정도면은 서울 외곽에 있는 웬만한 아파트 30평대 정도는 충분히요.
네네네.
그죠? 충분히 전세로 들어와 사실 수 있거든요.
아, 아, 네네네.
이거는 개발의 중심에 있고 이것도 아까 전에 저희가 처음에 상담 드렸던 분처럼 입지가 지금 예전보다 좋아질 입지가 되나 보다 보니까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입지가 좋아지는 지역이에요.
네. 네네.
그래서 저는 이거 매도하지 마시고 전세를 주고 그 전세금을 가지고 서울 외곽에 쾌적한 데에서 사시다가 이거 금액 올라가는 거 그냥 느끼시면서 보유하셨으면 좋겠어요.
아, 네네. 네. 아, 네.
네, 이걸로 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네.
네네네.